안녕하십니까, 신영 선생님입니다. 자, 이천이십 학년도 버전 고전문학 십 강 완성. 선생님 스테디셀러죠? 스테디셀러가 뭐예요? 꾸준하게 잘 나가는. 그러니까 보통 어떤 강의들은 예를 들면 타임 어택 유월 평가 모의고사 끝나고 나서 딱 개강을 하면은 애들이 어? 나 시간 안에 못 풀었는데 그러면서 막 불같이 일어나요, 그 강의가. 근데 요 강의는 잔잔하게, 잔잔바리라고 그러지. 잔잔바리로 꾸준하게 일 년 내내 쫙 애들이 꾸준하게 듣는 선생님 스테디셀러고 효자 강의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이 강의는 선생님이 이 시기에 홍보해야지 막 이렇게 안 해도 그냥 일 년 내내 그냥 애들이 꾸준하게 듣는 뭐 그런 강의입니다. 고전문학 십 강 완성. 자, 어떤 강의인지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고전문학을 왜 따로 공부해야 되느냐, 그 필요성에 대해서 좀 우리가 살펴볼게요. 작년 수능에 출제됐던 고전시가 작품 한번 보겠습니다. 일동 장유가라는 작품이 출제가 됐었죠? 이렇게 나왔었어요. 수능에 실려있던 지문 그대로 여기다가 옮겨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 것이냐? 이런 말들. 자, 여러분들이 모를 만한 말들에 선생님이 다 지금 동그라미를 친 건데 어느 정도 되나 보자. 요 정도. 요 정도 있네요. 타구가 뭐냐? 어떤 애들은 방 속에 요강 타구 자빠지고 엎어지며 장 속에 요강 타구. 아, 요강을 타고. 이렇게 해석하는 애들이 있어요. 왜냐, 모르니까 무슨 말인지. 아, 얘가 방에서 요강 타고 노는구나. 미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모르는 말이 이 정도. 이, 이거 영어라고 생각해봐. 이게 영어 지문이야, 요만큼. 영어 지문인데 모르는 단어가 한 요 정도 나와. 이거 제대로 해석이 될까? 안 되지. 고전문학도 똑같아. 고전문학이 여러분들한테 거의 외계어나 비슷한 거야. 영어나 비슷하지 뭐. 한자어들 여러분들 잘 모르니까. 이 정도 모르는 말이 있으면은 사실 내용 파악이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작년에 수능 실려있는 그대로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말들을 보면서 만곡주, 지함, 차, 타구, 널이 운다고? 널이 뭔데 울지? 문설주? 문설주가 뭐야? 리설주는 알지. 문설주는 뭘까? <laughs> 막 이런 것들 있잖아. 아, 이런 게 해석이 안 되는 친구들을 위한 강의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고전문학 딱 봤을 때 배우면 알아. 배우고 나서는 어? 나 이 작품 배웠는데. 근데 생소한 작품을 원문으로 딱 던져주면 이게 무슨 말이야? 이런 친구들을 위한 강의예요. 알겠죠? 시만 그런 게 아니야. 소설도 볼까요? 작년에 출제된 고전소설 임장군전이 출제가 됐었죠. 임경업전.
일부를 딴 거야. 딱 부분만 옮겨온 건데 여러분들이 모를 만한 말. 신복, 조서, 구치, 주야번민, 옥졸, 부촉, 전옥, 관원, 강직하다. 강직하다는 좀 알 거야. 왈, 흉계, 주선한다, 통분, 옥문, 권래에 들어가, 상. 아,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부촉. 촛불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 촉자가 아니에요, 이게. 부촉을 들은 거로. 그럼 촛불을 들어? 이게 아니잖아. 좀 말이 이상하죠. 전옥. 김전옥 씨일까? 아니에요. 모르겠지. 조서를 전하고. 조서가 뭐야? 그렇죠. 어떤 문서를 말하는데 무슨 문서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 비밀 문서란 뜻 아니에요. 이런 말들, 이런 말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이런 말들을 좀 알고 있으면 지문이 좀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읽히겠지. 재수생, N수생들도 마찬가지야. 이런 거 사실 재학생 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서 이 정도는 자연스럽게 읽을 수 있어야 되는데 자연스럽지가 않지, 니네 눈에는. 이것도 뭔가 잘못된 거라고. 그러니까 재수생, 반수생들은 또는 N수생들은 여러분들이 재학생 때 했어야 되는데 사실 놓친 것들. 재학생들은 고전문학 공부하는 거 뻔해. 선생님들이 막 해석 불러주면 줄줄줄 받아 쓰거나. 요즘에 이제 선생님들은 그것도 귀찮아가지고 송미인곡 원문 딱 나오면 해석이 돼 있는 프린트를 줘버리더라고. 그냥 해석된 프린트를 딱 줘버리면 애들은 그 해석 보고 이렇게 공부하고. 아, 이건 아니다. 수능에서 요구하는 능력은 이거야. 수능에서 고전문학을 딱 내잖아. 고전시가나 고전소설을. 너 이 작품 배웠어? 이걸 묻는 게 아니야. 그건 내신이지. 수능에서 묻는 건 이거 이비에스에서 봤을 수도 있는데 아마 다른 부분일걸? 네 스스로 내용 파악해가지고 문제가 원하는 내용을 지문에서 끌어내봐. 이걸 묻는 게 수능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원문까지도 읽을 줄 알아야 됩니다. 물론 요즘 수능이 원문으로 나올 때가 있고 해석본으로 나올 때가 있어. 해석본으로 나온다 하더라도 한자어들은 그대로인데 아래아 표기나 어두자음군이나 이런 것들만 요즘 방식으로 바뀌어 있는 거야. 그렇게 돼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거. 자, 이런 말들. 자, 그래서 강좌 목표는 단순히 어휘 배우는 게 아닙니다. 고전 문학을 현대어 읽듯이 좀 술술 읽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배우자. 문학에서 시간을 단축해야 된다는 거 알고 있지? 그래야 비문학 쪽에 할애할 시간이 많아지잖아, 시험장에서. 근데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생각해봐. 문학 부분 문제 풀 때 시간이 어디서 많이 걸리나? 비연계 작품에서 물론 많이 걸립니다. 연계 작품은 좀 빠르게 읽을 수 있는데 문제는 아무래도 현대시에 비해서는 고전시가, 현대소설에 비해서는 고전소설이 시간을 많이 잡아먹게 돼 있어. 왜 그럴 수밖에 없을까? 읽다 보면 눈이 자꾸 멈추잖아. 어, 이거 뭔 소리야? 어, 이거 뭔 소리야? 이거 뭔 소리야? 문맥으로 파악하려고 해도 잘 안 되는 거야. 이래서 시간도 많이 잡아먹어요. 알겠죠?
요걸 목표로 합니다. 음. 자, 강의 구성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일단은 고전 문학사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알아야 됩니다. 이거 분명히 여러분들 학교 교과서, 문학 교과서 보면은 구체적인 작품들 나오기 전에 뭐 나오냐? 이 시대의 작품들의 특징, 이 개관이 나온단 말이야. 시가문학에서 뭐 시조는 어떻고 가사는 어떻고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거를 공부를 잘 안 합니다. 작품들이 주로 학교 내신 시험 범위였기 때문에 주로 그런 작품들 중심으로만 보죠. 일종의 고전문학을 공부하는 베이스가 되는 배경 지식이야. 요걸 한번 쫙 알려줄 거예요. 이렇게. 고전 시가는 이렇게 흘러가, 흘러왔다. 고전 산문은 이렇게 흘러왔고 출제 비중은 몇 퍼센트 정도 되고 이런 게 주로 잘 나오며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쭉 얘기를 할 거예요. 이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지문들을 보면 내가 아는 틀 안에 속한 작품들이기 때문에 좀 수월하게 읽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고전문학 쉽게 읽는 방법을 배웁니다. 이 고전문학 강의의 특징이 뭐냐면 보통 요즘에는 고전문학 강좌가 따로 있는 선생님들이 별로 없어요. 고전문학 강의가 있다 하더라도 보통 어떤 식이냐면 다 이런 식이야. 시대 나열순, 시대 나열식. 다시 말하면 고대가요, 구지가, 공무도화가, 황조가, 향가, 제망매가, 찬기파랑 막 이런 식인데 선생님은 강의를 그렇게 짜지 않았습니다. 읽는 방법 중심으로 가요. 읽는 방법 중심으로. 예를 들면은 고전 시가는 이렇게 읽으면 된다. 방법을 쫙 가르쳐주고 원문 가지고 읽는 연습하고. 그 다음 고전 산문 쉽게 읽는 방법, 뭐 이렇게 이렇게 한다. 예를 들면 이런 작품은 이렇게 읽고 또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작품은 이렇게 읽고 이런 식으로 갑니다. 즉 많은 작품을 정리하겠다가 강의의 목적이 아닙니다. 어떤 작품이 나와도 우리가 읽을 수 있어야 된다. 요걸 목표로 하는 강의야. 그러니까 패러다임이 완전히 달라. 많은 작품을 백과사전식으로 정리하는 그런 강의는 이비에스인 거고 요거는 그걸 목적으로 하는 강의가 아니야. 이비에스에 나오는 작품들을 내 눈으로 어떻게 하면 읽을 수 있을까? 안 배운 상태에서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고전문학 필수 개념 한번 정리를 할 겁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잘 안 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고전 시가에 나오는 시어의 특징, 예를 들면 이런 시어들은 이런 내용을 말하는데 이런 작품이 그렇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예시 작품들과 함께 개념을 같이 배울 겁니다. 고전 소설의 구성의 특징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이 작품으로 한번 보자, 이런 식으로. 알겠죠? 고전에 적용되는 개념들을 배울 거라 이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고전문학 필수어들을 한번 쫙 정리를 한번 할 겁니다. 고전 시가 필수어 쭉쭉 정리하고 고전 산문 필수어 쭉쭉 정리하고, 물론 선생님 어휘 책에는 더 풍부하게 제시가 돼 있지만 핵심적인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고전 필수어를 한번 정리를 합니다. 문제는 안 푸느냐? 문제 풀어야죠. 문제 유형별로 풀이법에 대해서도 이제 쭉 볼 거예요. 고전 시가 그리고 이비에스랑 좀 작품들이 겹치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고전 시가, 고전 산문 이렇게 해가지고 실전 문제까지 쫙 풀 거예요.
신유형도 반영이 돼 있어. 신유형 다시 말하면 문학사 플러스 해당 작품이라든가 또는 문학 안에서의 갈래 복합이라든가 요것도 다 반영이 돼 있습니다. 음. 어. 혜택은 한 가지네요. 이 강좌 하나만 선택해서 들어도 카페 정회원 등록을 해주고 여기에 카페에 이제 많은 자료들이 있죠. 이비에스 손글씨부터 시작해서 막 이런 것들. 그래, 이렇다. 선생님 올해 강의 목표다. 내 강의 듣는 내 새끼들은 싹 다 일 등급을 맞게 하자. 여기 지금 현장 강의 학생들은 지금 성적이 굉장히 가파르게 오르고 있어요. 애들 쫙 앉아 있는 상태에서 말을 하는 거잖아. 오르고 있지? 음. 온라인 친구들도 그렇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티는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고 우리 본강에서 봅시다.